나이가 들수록 아침마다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낍니다. 잠에서 깨면 몸이 굳어있는 느낌, 손발은 유독 차갑고 밥맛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앞으로 몇 년이나 내 두 발로 편하게 다니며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하게 되죠. 오늘 저는 여러분께 거창한 영양제나 비싼 건강식품 이야기가 아니라 그저 부엌에서 늘 기다리고 있는 작은 생강 한 조각이 어떻게 노년의 흐름을 바꾸는 힘이 있는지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생강이 좋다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보다 훨씬 깊고 실제 사람들의 삶을 바꾼 경험을 담고 있습니다. 불안하던 몸의 변화가 어떻게 안정으로 바뀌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희망을 찾을 수 있는지 이제 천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건 무엇일까요? 엊그제 같던 몸의 기운이 어느 날부터 사라진 그 순간입니다. 계단 한층 오르기도 숨이 차고 추운 날이면 손발이 얼음장 같습니다. 감기 한 번 걸리면 예전보다 오래 가는 것처럼 느껴지죠. 이런 변화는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몸 안에서 천천히 힘이 빠져나가는 신진대사의 감소, 면역력 약화 때문입니다. 특별한 병이 없어도 몸의 작은 기능들이 하나 둘 불규칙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대로 두면 더 빨리 체력이 떨어지고 회복 속도도 느려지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작년보다 올해가, 올해보다 내년이 걱정되시나요? 서울 근교에 사시는 정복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팔십사 세 어르신인데 똑같은 고민을 겪으셨습니다. 겨울이면 꼭 한 번씩 폐렴 초기 증세가 나타났고 시장 가는 길도 멀게 느껴졌습니다. 집 앞 버스 정류장까지 가는 것도 숨이 차서 중간에 쉬어야 했고 며칠만 추워지면 기침이 시작되곤 했습니다. 가족들은 걱정이 많았지만 그분도 뾰족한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보건소 강의에서 아침 생강 습관을 배우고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생강 몇 조각으로 뭐가 달라지겠냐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매일 아침 식사 후에 찐 생강 두 조각을 먹는 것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석 달이 지나면서 몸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겨울이 와도 큰 감기 없이 지나갔고 버스를 타고 복지관에 가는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 년이 지난 지금 그분은 감기에 거의 걸리지 않고 혼자서 버스를 타고 나들이도 다닙니다. 무언가 대단한 비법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저 매일 아침 찐 생강 두 조각을 식사 후에 먹는 단순한 실천이었죠. 몸이 따뜻해지고 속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레 면역도 안정되었습니다. 이것이 고령층에게 중요한 작은 반복의 힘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녁, 내일 아침에 할 작은 건강 행동 한 가지를 적어두는 건 어떨까요? 부엌에 생강이 있다면 크기를 한번 살펴보고 이걸로 며칠 내 몸을 도울 수 있을까 상상해 보세요. 거창한 계획보다 작은 시작이 더 큰 변화를 만듭니다. 우리 식탁엔 예전보다 영양제와 약통이 많아졌습니다. 아침마다 이것저것 챙겨 먹고 건강식품도 몇 가지씩 구비해 두죠. 하지만 정작 몸은 더 예민해지고 감기와 소화불량, 냉증은 줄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원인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전통 재료들이 식탁에서 점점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생강은 옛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의 핵심 재료였지만 현대식 식단에서는 거의 특별한 요리할 때만 등장하는 재료가 되었습니다. 미역국에 생강 넣던 습관, 매실청에 생강 넣던 지혜, 감기 기운 있을 때 생강차 끓여 먹던 경험들이 어느새 우리 일상에서 멀어진 겁니다. 이남수님이라는 칠십이 세 분이 계십니다. 젊을 때 늘 생강향 나는 미음을 먹으며 컸습니다. 시골 할머니 댁에서 자랐는데 할머니는 아침마다 쌀미음에 생강을 조금씩 갈아 넣어 주셨습니다. 그때는 그냥 밥이었지 건강관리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도시생활을 하면서 약은 늘고 생강은 명절 음식 재료가 되었죠. 편의점 도시락과 배달 음식으로 끼니를 때우다 보니 생강은 장 볼 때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건강검진에서 혈압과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간 뒤에야 할머니가 쓰던 재료 안에 답이 있었던 건 아닐까 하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시장에 나가 국산 늙은 생강을 사서 집에 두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떻게 먹어야 할지 막막했지만 인터넷으로 찾아보고 복지관 요리 수업에도 참여하면서 조금씩 배웠습니다. 생강을 찌고 말리고 절여서 병에 담아두니 언제든 꺼내 먹을 수 있었습니다. 반년 정도 지나자 소화가 한결 편해지고 손발 저림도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할머니나 어머니가 쓰시던 재료 중에 잊고 있던 것이 있지 않으신가요? 생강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노년의 순환을 돕는 전통적인 건강 완충제입니다. 특히 국산 늙은 생강은 정유 성분이 풍부해 장기적인 섭취에 가장 적합합니다. 부담 없이 조금씩 먹는 것만으로도 식탁 위에 자연의학 효과가 살아납니다. 다음 장보기에 나가면 건강식품 코너 전에 국산 늙은 생강을 먼저 담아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동안 생강 들어간 음식이 뭐가 있었지 떠올려 보며 기억을 되살려 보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가 잊고 있던 것들이 때로는 가장 가까운 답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이 생강을 그냥 생으로 먹다가 속이 쓰리고 금방 포기합니다.
몸에 좋다며 먹었는데 왜 나랑은 안 맞지 이런 의문도 생기죠. 사실 생강은 어떻게 손질하고 조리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생강은 손질, 찜, 건조, 절임 과정에 따라 성질이 변합니다. 생으로 먹으면 성분은 좋지만 위를 자극하고 끓이면 정유 성분이 날아가 효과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모르고 그냥 생강을 썰어서 먹거나 물에 오래 끓여서 마시다 보니 기대한 효과를 못 보는 겁니다. 박영호님이라는 칠십구 세 어르신이 계십니다. 그분도 처음엔 생으로 썰어 먹었습니다. 티비에서 생강이 좋다는 걸 보고 바로 시장에 가서 생강을 사왔습니다. 껍질을 벗기고 얇게 썰어서 아침마다 씹어 먹었는데 며칠 만에 속이 따가웠습니다. 위가 쓰리고 입안이 얼얼해서 결국 중단했습니다. 좋다는데 왜 나는 안 맞나 싶어서 한동안 생강을 멀리했습니다. 그러다 복지관 수업에서 생강을 찌면 매운맛이 부드러워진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강사 선생님이 직접 만든 찐 생강 절임을 나눠주셨는데 생강 특유의 알싸함은 있지만 속을 자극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집에 와서 바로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생강을 깨끗이 씻고 찜기에 쪄서 식힌 다음 유리병에 꿀과 함께 담아두었습니다. 지금은 아침마다 그 병에서 생강 두 조각 꺼내 먹는 것이 일상이 됐습니다. 처음엔 귀찮았지만 한번 만들어 놓으면 몇 주 동안 먹을 수 있으니 오히려 편했습니다. 속도 편하고 몸도 따뜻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좋다는 걸 시도하다가 방법이 안 맞아서 포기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찐 생강은 자극은 줄이고 좋은 성분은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세척하고 찌고 건조하고 절이는 네 단계만 지켜도 몇 주 동안 안전하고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부드러운 생강 약재가 됩니다. 찜기에 삼십 분 정도 쪄서 식히고 채반에 펼쳐 말리거나 바로 꿀이나 매실액에 담그면 됩니다. 캘린더에 이번 주 안에 생강 한 병 만들기라고 작은 목표를 기록해 채반을 모아두고 생강만 사오면 바로 만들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으면 실천이 훨씬 쉬워집니다. 누구에게 좋고 누가 조심해야 할까? 몸에 좋다고 해서 모두가 모든 상황에서 먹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노년층은 체질도 다르고 복용하는 약도 다르고 위장 상태도 모두 다르기 때문에 생강 섭취에도 기준이 필요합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냉증, 소화불량, 피로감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손발이 차고 배가 자주 아프고 기운이 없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위가 약하거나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먹는 분들에게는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열이 많은 체질이거나 입이 자주 마르고 목이 건조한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김정자님이라는 칠십육 세 어르신이 계십니다. 그분은 생강이 혈액순환에 좋다는 말만 듣고 하루에 서너 번씩 큰 조각을 씹어 먹었습니다. 친구들 모임에서 생강이 좋다는 얘기를 듣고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 하는 마음에 양을 늘렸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마다 생강을 먹고 차로도 우려 마셨습니다. 며칠 만에 속쓰림과 잇몸 자극이 생겼습니다. 잇몸이 붓고 아파서 밥을 제대로 먹기 힘들었고 속도 계속 쓰렸습니다. 결국 병원에 갔고 과다 섭취라는 진단을 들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좋은 것도 적당히 먹어야 한다고, 특히 생강처럼 자극적인 성분은 더 조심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후 그분은 아침 식사 후 두 조각만 먹으며 안정적으로 효능을 느끼고 있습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게 아니라는 걸 경험으로 배웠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좋다는 것을 과하게 먹어서 오히려 탈이 난 적은 없으신가요? 생강의 기본 안전 섭취량은 아침 식사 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 이 조각에서 삼 조각입니다. 특히 약 복용 중인 분이나 위가 약한 분은 반드시 양을 줄이거나 전문가와 한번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액 관련 약을 드시는 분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내가 먹는 약을 작은 종이에 써두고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작할 때 함께 확인하세요. 생강을 먹은 뒤 삼 일간 몸 반응을 기록해보며 나에게 맞는지 점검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속은 괜찮은지, 손발은 따뜻해지는지, 피로는 덜한지 체크해보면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하루아침에 나빠진 것도 하루아침에 좋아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가 꾸준히 쌓이면 어느 날로 몸이 조금 달라졌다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생강은 만병통치약이 아니라 회복력을 천천히 끌어올리는 조력자입니다. 몸 안의 순환이 따뜻해지고 소화가 부드러워지고 감기 횟수가 줄어들면 그 다음 건강 습관도 자연스럽게 시작할 힘이 생깁니다. 한 가지가 좋아지면 다른 것도 따라서 좋아지는 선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오상길님이라는 육십팔 세 분이 계십니다. 은퇴 후 밥맛이 뚝 떨어졌습니다. 일할 때는 뭘 먹어도 맛있었는데 집에만 있으니 식욕이 없어졌습니다. 아내가 해주는 밥도 입맛에 안 맞고 점점 끼니를 거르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체중도 줄고 기운도 없어졌습니다. 그분은 생강절임을 아침마다 먹기 시작하면서 점차 식욕이 살아났습니다. 처음엔 그냥 몸에 좋다니까 먹었는데 한 달쯤 지나니 아침 식사가 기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입맛이 돌아오니 점심도 저녁도 제대로 먹게 되었고 기운이 생기니 밖에 나가 걷는 것도 즐거워졌습니다. 최말순 어르신이라는 팔십일 세 분도 계십니다.
겨울마다 무릎이 아파 밤에 자주 깼습니다. 추우면 무릎이 시리고 아파서 잠을 설쳤고 낮에도 걷기가 힘들었습니다. 약도 먹고 파스도 붙였지만 일시적일 뿐이었습니다. 그분은 생강을 꾸준히 먹은 뒤 산책거리가 조금씩 늘어났습니다. 처음엔 집 앞 한 바퀴만 돌았는데 몇 달 지나니 공원까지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릎 통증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예전만큼 심하지 않았고 추운 날에도 견딜만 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한 가지 습관이 다른 좋은 변화를 불러온 경험이 있으신가요? 우리 몸은 작은 변화가 쌓이는 방식으로 건강을 회복합니다. 생강을 통한 따뜻한 자극은 그런 작은 변화를 가장 안전하게, 가장 천천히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급격한 변화보다 천천히 쌓이는 변화가 더 오래 갑니다. 공책에 오 년 뒤 바라고 싶은 내 몸 상태를 적고 생강이 도울 수 있는 부분을 함께 적어보세요. 스스로에게 하는 작은 선언이 좋은 출발점이 됩니다. 우리는 시간의 흐름을 멈출 수는 없지만 나이 들어가는 속도를 편안하게 천천히 바꿀 수는 있습니다. 생강은 거창한 약이 아니라 그저 우리 부엌에서 여러분의 삶을 오래 지켜줄 수 있는 따뜻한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 이야기 중 하나라도 마음에 닿았다면 내일 아침 식사 후 생강 두 조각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조각이 여러분의 남은 십 년, 이십 년을 더 가볍고 더 편안하게 만들어 줄지도 모릅니다.